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설계 방법인 이제 멀티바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저희 루나님이 <laughs> 멀티바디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multi-body는 파트에서 여러 개의 solid를 이용해서 모델링 작업을 하고 이 파트 파일로 어셈블리를 만들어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이용을 하면 별도로 조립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설계 변경이 되더라도 다시 재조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진짜 뭐 조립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좀 빨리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는 차장님 거라서.
이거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제 multibody로 한번 이제 설계를 해볼 건데, 저는 AutoCAD에 있는 도면을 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게 batch view니까 모형 view로 가서 실제 있는 이제 AutoCAD로 그려진 데이터를 한번 복사를 해서 제가 CAD에 있는 걸 이렇게 복사를 해서 Inventor로 한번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케치를 시작을 해서 스케치를 XY 평면에, 네, XY 평면에 부착을 해볼게요. 그냥 Ctrl V 하신 다음에 그냥 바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기준으로 쓸 곳을 이제 정해서 기준점으로 부착을 시키고요. 우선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으로 정면도 부분을 배치를 해야 되겠네요. 평면도는 배치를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건데, 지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런 이제 필요 없는 선들은 굳이 가져가지 않아도 되거든요. 근데 필요 없는 선 중에 요거 해칭은 제가 지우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칭이 있으면 불편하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스케치를 이제 진행을 하고, 어디 보자. 예, 정면도에 붙여넣기. 근데 이제 붙여넣기 하는데 이렇게 반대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AutoCAD랑 Inventor랑 이제 좌표계가 달라서 그러는데, 그냥 이렇게 CAD 상에서 미러해서 가져가면 되겠죠. 여기에서 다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뭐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뭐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준점 원점으로 붙여넣고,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뭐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실제로 작업만 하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스케치 마무리하고 먼저 이제 바닥에 있는 플레이트부터 한번 제가 돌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을 하고 프로파일을 선택을 해서 어느 부분을 돌출을 시킬 건지 보자. 네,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플레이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방향은 위쪽으로, 네, 위쪽으로 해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플레이트가 작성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방금 10mm로 돌출을 했는데 이 10mm가 아니라 지금 20mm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그렇게 이제 20mm로 써줄 수도 있지만 이게 아니라 20mm가 아니라 측정을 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네, 20mm 이렇게 작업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뭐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첫 번째 플레이트를 작성을 했고, 다음으로 이제 바닥에 있는 플레이트가 사라졌는데 스케치 1번 다시 한번 가시성을 켜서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옆쪽에 있는 거, 요거 큰 거, 이거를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이제 평면이 있어야 되죠. 이제 평면이 있어야 되니까 제가 1번 스케치에 치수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치수를 입력을 합니다. 제가 이 치수를 어떻게 했을 거냐면, 지금 이제 제가 이 옆에 있는 측면에 있는 플레이트를 돌출을 시킬 건데, XY 평면에서 지금 181, 네, 이 치수를 선택하고 나누기 2 하면 181의 절반만큼 지금, 네, 여기까지 이제 평면이 지금 만들어졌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평면을 만들어서 25.4 요걸 클릭하면 이렇게 요 사이에 이제 제가 그 플레이트를 만들 거거든요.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돌출해서 원하는 프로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프로파일을 선택을 하고 어디에서부터 할 거냐, 시작을 여기에서부터, 그리고 어디까지, 끝을 다음 평면까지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새 solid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만들면 지금 평면 사이에 solid가 만들어졌지요. 그래서 이제 필요 없는 평면은 가시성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작성이 됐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스케치 2번을 다시 한번 켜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만든 이제 solid를 대칭을 시켜 볼게요. Solid 대칭하고 여기에서도 solid mirror로, 다음에 새로운 solid로 작성을 해서 미러 평면은 이제 여기 XZ 평면이 되겠습니다. XZ 평면 선택하고 확인. 이렇게 하면 이제 solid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 이제 soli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돌출해서 solid 선택하고 다음으로 시작과 어디까지, 여기까지 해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그리고 플레이트 선택하고 시작, 그 다음으로 끝, 그 다음으로 그리고 그 다음으로 프로파일 선택하고 그리고 시작과 끝 선택해주고 새로운 solid. 나머지 아래쪽에 하나 더 있는 거 요것도 시작과 끝 어디인지 선택해주고 확인. 이렇게 해서 이제 작성이 됐고, 그리고 지금 이쪽 플레이트도 있는데 이것도 이제 시작과 끝으로 해볼까요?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 남았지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돌출해서 프로파일 선택을 하고 시작이 여기, 그 다음으로 끝이 여기까지. 네, 이렇게 작성을 해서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작성이 됐는데 지금 여기 안쪽에 이렇게 슬롯이 파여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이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한번 교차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해서 이제 필요한 프로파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에 교차가 있죠. 교차로 선택해서 위쪽으로 쭉 끌어낸 다음에 이제 어떤 solid랑 교차를 할 거냐, 요 solid랑 교차를 하겠다. 그리고 아래쪽은 선택 취소. 이렇게 하면 이제 교차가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홈이 파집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다 끝났죠. 굉장히 쉽게 그 모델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CAD 파일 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쉽게 모델링 작업을 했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요거를 이제 실제 이제 파트 파일, 이제 어셈블리 형태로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관리 탭으로 가셔서 구성 요소 만들기 선택하신 다음에 yes 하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저장을 해요. 토니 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어떤 파트를 가지고 어셈블리를 만들 거냐, 이렇게 드래그해서 쭉 선택해 주신 다음에 다음 하고 확인 하면 이렇게 어셈블리로 한 번에 만들어졌죠. 그래서 각각의 solid로 전부 다 생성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멀티바디를 사용을 하시면 조립을 별도로 하지 않아도 AutoCAD 파일을 가지고 쉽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 멀티바디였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강 시즌 6 놓치지 말고 정주행 하시고요.
그리고 인강 페이지에서 도면을 다운로드 받아서 따라 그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어려우시다면은 인강 페이지에 자세히 확인할 수 있는 영상도 제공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궁금하신 점은 아래 설문 링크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12월 17일 날 진행되는 Q&A 세미나에서 그 궁금증 저희가 모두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강 시즌 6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싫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인강 6 화이팅!
화이팅!